진짜 준비한 동안 너무 힘들었어요.
토스 나와라. 오케이. 어씨, 저거 나왔어요.
뭘로 할까요? 상대 푸페일 때가 뭐예요?
푸푸일 때?
아, 언니 이거 그냥 째는 거죠?
나 이거 째는 거고, 푸테면은, 그거 뭐야. 우리 천천히 하면서, 바이오면은 그 뭐야. 포토 지으면서 그거 하는 거잖아. 다크 빨리 가면서 견제.
네, 우선은 상대 분원이 그거.
원가스로. Bionic 하면은 3게이트에서 10에서 12 포토까지 하고, 원가스로 그, 다크 빨리 가는 거.
우선 막아요, 테란이면?
아니, 못 막지. 내가 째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어요.
너가 포토. 3게이트에서 포토.
그냥 무조건 째는 거 이해했어요.
오케이. 푸푸면은 그냥 그거 견제해야지, 견제. 그것도.
네.
무조건 견제하기로 했잖아. 메카닉이면 조금 질드라 모아가지고 견제하고. 왼쪽 잘 봐야 된다. 핑크, 핫핑크.
네, 핫핑크.
어,
테란이요.
오케이. 어,
바이오예요.
오케이.
가까운데.
괜찮아, 괜찮아. 그 3게이트에서 포토 알지? 그때 게이트 다 깨잖아. 마린 질러 놔가지고.
네.
응. 나 포토 무조건 많이, 아니, 성급 무조건 많이 할게.
음. 네.
다크 빨리 가고 견제하면 이긴다.
올게요, 토스.
오케이. 우리 뭔지 몰라, 아직도. 저기는. 아, 저기 자리 좋다. 쟤 분명히 옆탱 할 텐데. 나중에. 어제 바이오니까. <coughs>
아, 아씨,
안 나가도 돼. 그 bionic 한 타이밍 조심해야 돼. 응.
네.
조금, 거기까지만 와리가리. 내가 입구에다가 overlord 놔줄게. 어디로 가는지만 봐주면 돼. 이거 크게 묵직하게 오겠다. 포토 많이? 포토 10개에서 12개인가?
네.
그것까지 해야 돼. 조심. 미리.
너무 안 보이는데, 상대가?
그러게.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어. 포토 많이 그 위아래로. 위에도. 오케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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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계속. 1, 2, 3, 4, 5, 6, 7. 7개밖에 안 된다. 맞기만 하면 돼. 오케이. 그 다음에, 오, 나이스.
나 이제 히드라 찍어.
네.
어, 잘 버텼어.
저 다크 두 마리 찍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이제 견제, 견제, 천천히 견제.
네, 포커스 올릴게요.
응, 오케이. 계속 가나봐.
네.
그쪽으로. 위에 쪽에 그 뭐야, 오른쪽에 pylon, 코어 옆에 pylon하고 거기다가 또 더 지어봐, 뭔가.
네.
포토를, 계속 그 위쪽으로 뚫으려고 하는 것 같아.
이 다크 나와가지고 괜찮아요.
오케이.
다크 나왔어요.
나이스. 견제 조심 시야 pylon 해봐.
네.
응. 한번 나가도 되나? 저기도 막는다, 근데.
저 이제 발질 누를게요.
응.
발업은 아직 좀 멀었어요.
오케이. 테란 앞에 다크 놔줘.
네.
가볼게, 토스한테.
천천히 갈게요. 저 zealot 쪽.
응. 뚫겠다고 나오면 너 테란만 마크해줘. 계속.
네.
어. 뚫었다. 테란만 마크.
네. 저 반월.
오케이. 야, 대가리 깠어. 괜찮아.
네.
어, 천천히 하자. 오케이, 대가리 깠어.
네.
병력 아니지. 아.
언니 견제, 언니 견제.
어, 오케이, 봤어, 봤어, 봤어.
아, 바로 안 눌렀네?
터졌어, 터졌어, 터뜨렸어.
네.
어, 오케이. 바로 되고 견제해봐.
네.
견제 가나 보다. 거기 12시 아닌가?
확인.
응. 견제 간다.
확인.
여기, 여기, 어. 아, 여기까지 부족해.
근데 셔틀 어디 갔지? 아세요?
어, 죽었나 봐? 어.
아, 템퍼 해가 났는데?
옆탱?
옆에 있다, 옆에.
어, 옆탱 괜찮아. 그 셔틀 뽑아. 있잖아, 셔틀. 응.
네.
너도 견제하고, 나 럴커 하면서 가볼게.
11kill이요.
11킬? 오케이.
아직 큐로브 많아요, 상대.
응. 대가리 없어서 괜찮아. 옆탱 했네, 또. 저기도. 정면은 뭐지? 정면에 없다.
나 하이브 가면서 가디언 가.
아, 뭐 랠리 잘못 찍혀가지고 계속 들어왔는데?
안으로 다시 해, 천천히. 나 하이브 가면서 천천히 할게, 나도.
네.
견제만 해봐, 계속 쭉.
네.
응. 나 가디언 갈 거야.
네.
저쪽 발키리 모을 수도 있겠다.
아, 뭐야.
왜, 왜, 왜?
어, 다행이다. 왔는데 못 봤거든요?
여기 또 간다, 뭐 간다. Dropship. 아, dropship이네.
못 봤는데 하팀 터졌어요.
다행이다. 또 간다, 간다. 셔틀 한시? 오케이.
네.
어. 아, 왜 이렇게 안 되냐. 나 드랍 갈 거야, 저거한테.
네.
응.
어, 테라한테요?
저거한테. 아니, 테라, 저기, 토스한테.
네.
뭐 간다, 여기 셔틀 위에.
네. 뭐야.
왜? 간다.
모르고 F 눌렀어요.
간다, 간다, 간다.
어디까지 때리는 거야? 저 탱크는 미친 거 아니야? 언니, 저 여기까지 조여줬어요.
어, 괜찮아. 나 여기 뚫어 죽였어. 천천히 해봐.
네.
밖에다가 게이트를 짓던지 셔틀로 실어가지고 12시에서 게이트 하든지 해봐.
네.
응.
여기 토스는 아예 아웃이야. 조금씩 거기서 계속 걷어내. 좋아. 오케이. 아씨, 다행이다.
어, 뭐야.
왜? 2대1이야, 2대1이야. 괜찮아.
네. 무슨 이것까지 하는데요?
응.
마리메디?
계속 하템 지져.
네.
끝내자, 이거. 끝냈어.
나 포토 많은데.
도와줘?
어, 혼자 해볼게요.
오케이. 할 수 있어. 내가 계속 이거 좀 들이밀게. 이거 들이댈게. 어차피 나 그레이트 스파이어. 이거 일부러 죽은 거야. 가디언 할 거야.
잡았어요. 어, 내려온 거 다.
오케이, 나이스. 가디언 할 거야. 드랍 한 번 하고 실패해도 가디언 할 거야. 씨.
아, 터지네. 그 구하시네. 엘리 당했어요? 뭐예요?
엘리 아니야. 도망갔어.
네.
응. 근데 그 뭐야. 파도 여기 끝에 온다. 파도 저기 달인이랑 같이 파서 우리가 이득이야.
네.
언제 돼 이거.
뭐 저렇게 무식하게 하는 거야?
Overlord. 가자. 친구들이야, 제발.
뭐 다 왔는데?
나 가디언을 밀 거야, 이제.
우리는 것 같은데?
계속 참아, 좀만 참아봐. 갈 거야, 이제.
네.
제발, 좀만 버텨.
상관은 없는데 귀찮아서.
버텨줘. 괜찮아, 버텨줘. 좀만 버텨줘. 정면 뚫을게.
아, 왜 하필 저기 터져? 유닛 들어있는 게.
All kill이야. 테란 all kill.
네.
오케이.
이제 물량 뽑아볼게요. 게이트 좀 지어.
뽑아, 뽑아, 뽑아.
아비터 갈까?
아비터 가도 되고, 좋아. 뭐든 해줘. 같이. 같이 가자. 디파. 나 디파 링 쓴다, 이제. 나이스!
나이스.
이겼다! 와, 와, 절로 가자. 알바마. 와, 야, 뭐야.
와, 세나랑 알밤 너무 잘했어.
이겼어요. 1세트 이겼다. 와.
파이팅! 야, 기세 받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